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화가 중 한 명으로 꼽히는 한국의 밀레, 박수근 화백의 작품 귀로가 패서디나의 퍼시픽 아시아 뮤지엄에 전시됐습니다. 김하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농촌 서민들의 삶을 화폭에 담아냄으로써 인간의 선함과 진실함을 이야기하는 한국의 대표적인 현대화가 박수근. 유화지만 마치 화강암 표면에 그린 듯한 거칠고 투박한 붓터치와 무채색과 회색톤의 색감으로 유명한 박수근 화백의 작품 중 하나인 귀로를 퍼시픽 아시아 뮤지엄에서 만나볼 수 있게 됐습니다.
일본으로 가서 공부를 하신 분들은 주로 아카데미 스타일이라고 해서 굉장히 이제 서양의 그런 그러니까는 아카데미 스타일로 그림을 공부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박수근 선생님은 그런 거에 구애받지 않고 혼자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독창적인 그런 스타일을 어, 그러니까는 만들어내신 것 같아요.
쉰두 살의 젊은 나이에 요절했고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많은 작품이 손실돼 사백여 점밖에 남아있지 않은 그의 작품 중 천구백육십오 년에 열린 유작전에도 전시됐던 작품입니다. 박수근 작가의 작품 귀로는 본 이름인 귀로를 되찾기까지 먼 길을 돌고 돌아왔다고 합니다. 개인 수집가인 허버트 누빠가 약 사십 년 전에 일제강점기부터 서구의 박수근 작품을 주로 거래하던 반도화랑을 통해 구입한 이 작품은 정확한 작품명을 몰라 Three Figures라고 불려왔습니다. 하지만 퍼시픽 아시아 뮤지엄의 지연수 큐레이터가 작품을 기증받기로 한 이후 조사를 위해 박수근 화백의 고향인 강원도 양구의 박수근 박물관을 찾았다가 박수근 화백이 이 작품 앞에서 찍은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에 천구백육십오 년 박수근 유작전에 귀로라는 이름으로 전시됐던 자료가 지 큐레이터의 눈에 띄면서 이 작품은 드디어 본 이름을 되찾게 된 겁니다.
그 당시에 조그맣게 카탈로그도 내셨는데 그 전시하신 작품은 한 칠십칠 점 되는데 그 중에 카탈로그에 이렇게 실린 작품은 일곱 점밖에 안 되는데 이 작품이 바로 거기 딱 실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정말 너무 이렇게 그 작품의 그 경위를 다 확인할 수 있게 돼서 아주 저, 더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
박수근 화백의 작품 귀로는 퍼시픽 아시아 뮤지엄의 지진 대비 보강 공사 일정으로 인해 일단 내년 유월 말까지 전시됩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